Go! 와, 말린다! 와! Go! 오! 와! Go! 와! Go! 와, 말린다!
저는 대한민국 왼팔 한국 5위를 한 번 이겼던 클미킴입니다.
저는 그냥 국춘 왼팔이라고 합니다.
시작해야 돼요. Go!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짝 더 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Go! 와, 말린다! 와!
이남재에서 팔씨름 하고 있는 조현민이라고 하고요. 닉네임은 사이드 폭격기인데 저 왼팔을 보시면 왜 사이드 폭격기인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옥상파워 레벨 2 리장군인데 왼팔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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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이렇게까지 회전하세요. Go!
예, 이상흥이라고 합니다. 예, 중앙고 재학 중인데 뱀의 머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 자체가 너무 못하는 학교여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레벨 1 중반 알파카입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Go! 감사합니다. 맷돌이 세다고 인정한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동구에서 온 김현호이고 왼팔만 쌤이라고 합니다. 왼팔은 한 8회 정도 입상, 7회 정도 입상한 것 같습니다.
약간 코감기 걸린 레벨 4차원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좋아요. Go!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Go! Stop. 네, 민호. 안녕하세요. 레벨 1 무호파이터입니다. 아까 오른팔이 너무 발려가지고 왼팔은 좀 분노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Ready go! Ready go!
아, 네, 안성에서 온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는 브로콜리라고 합니다.
Go!
정범진입니다. 오른팔 떡상할 예감이 드는 김남일입니다.
오. 아까 2레벨 우승하고 오셨어요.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Go! 우와! 돌고 맞아, 맞아. Go! 오! 와! 여기 엘보가 좀 뜬 것 같긴 한데? 아닌가? 네, 맞아. Go! 아,
너무 세시다 근데. 와.
맞아요. Go! 우와! 우와! 이렇게 go! Stop. 아니 되게 go!
와, 말렸다!
네. Go! 민호. 살짝 이렇게. Go! 아, 멈춰. Go! 와하. 검지, 맞아. Go!
와! 오!
네, winner. 오케이, 좋습니다. Ready go!
오!
Elbow. One elbow 파울.
아!
Ready go! Ready go!
땄다! 와! 땄다! 땄어! 사이드 밀지, 사이드, 그렇지, 땄어, 땄어, 사이드 밀지 마! 오케이! 사이드 밀지, 사이드 밀지 마! 그렇지, 땄어! 그렇지! 안 돼! 사이드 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사이드 밀면 안 돼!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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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아!
이렇게요? Go!
그렇지! 그렇지!
Winner. Go!
오!
Elbow, elbow 파울이요.
아,
Go!
오!
복구 갈게요.
살짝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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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Go!
와, 땄다, 일단 땄어, 일단 땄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만 신경 써요. 어차피 오픈 시켰으니까 사이드만 밀지 마. 사이드만 안 밀리면 무조건 이겨요. 사이드만 신경 쓰면 거기서. 어차피 오픈 시켰으니까 사이드만 넘어가지 마요. 어차피 죽진 않아요. 그렇지.
Stop! Elbow 파울이요. 엘보 하나씩 있어요. 여기요. Go!
그렇죠. 일단 그 다음에 사이드만 이제 신경 쓰면 돼요. 엘보 조심하면서 사이드만 신경 써요.
네.
엘보 조심하면서 콤보 어차피 오픈 시켰으니까 사이드만 안 밀리면 돼요. 엘보 안 나가고. 화이팅! 와,
Winner. Go! 복구 갈게요. 보나요? 오케이, go!
와, 진짜 세다, 왼팔.
Go!
와, 이장군!
Go!
와!
재밌는 그림인데. Go! 야, 너 진짜 센가 보다. Go!
와, 오케이, 일단
복구 갈게. 여기까지. Go!
클릭 가자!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러니까 첫 경기가 결승이었네. 맞아. 리스트 더 필까요? 회전 살짝 피고 고!
그렇지! 일단 오케이! 오케이!
고!
아,
진짜 너무 세.
아, 너무 세.
아, 오랜만에 왔는데 또 이렇게 이길 줄 몰랐는데 이겨서 정말 기쁘고 좋네요.
고!